서로 다른 네 자연수를 원소로 가져요. 그죠? 근데 A 거를 A 거를 더해서 B 거를 만드는데 원소가 일곱 개 나왔다? 그죠? 그러면 생각해봐. 근데 그게 최소값이 십이고 최대가 사십이래요. 그럼 뭐 알려주는 거죠? 어? 일, 이, 삼, 사? 아니, 우리가 어떤 A란 놈이 어 원소가 자연수인 원소가 네 개 있죠. 그러면은 A하고 B하고 C하고 D가 있는데 저기 안 보냐 이거?
아,
에이.
아,
그죠? 근데 우리 더할 때 봐봐, 이거 더할 때 이 X, Y가 다르다는 말이 있어 없어? 없죠? 그래서 얘를 쓸 때요, 그냥 내 맘대로 A가 제일 작고 D가 제일 크다고 써놓고 시작하면 최소는 작은 거 두 개 더했을 때라서 확실한 거는 A는 오예요. 제일 작은 거 두 개 더할 때니까. 그리고 최대 사십이면 제일 큰 게 얼마 이게? 이게 이십이에요. 이건 돼요?
네.
그러면 봐. 그러면 확실한 게 뭐냐면요. 확정난 게 지금 오랑 이십이 있잖아.
네.
이 둘을 더할 거잖아. 그게 B의 집합이죠. 그러면은 얘들로 나니까 이십오라는 수는 B의 원소는 돼야 되는 거 맞죠?
네.
그쵸? 확실히. 그러면은 봐봐. 다 더해볼까요? 근데 이게 일곱 개 나와야 되니까. 그러면 잘 봐. 처음에는 짝이 십 나오고요. 그 크기순 배열하면 봐봐. 그 다음에 오 플러스 B가 그 다음이고, 그 다음에 오 플러스 C가 그 다음이고요. 그 다음은 어디에? 나오는 게 지금 B를 두 번 더한 게 다음이죠. 왜냐면 이십인 거니까. 그러니까는 이게 중복되는 게 있다는 얘기예요. 맞아? 그러면은 오 플러스 B고 오 플러스 C고, 그 다음에 어떻게? B에다가 C, 아니 이거 있죠. B를 두 개 더한 게 있죠. 그리고 B하고 C를 더한 게 있을 거고, 그쵸? 그 다음에 봐봐. 오 플러스 C면 이거 크기인 거 맞고요. 총 나오는 게 여기 이씨도 나올 거고, 그쵸? 이씨도 나오고 여기 마지막이 C 플러스 이십하고 이거 사십까지가 나오는 거 맞아요? 근데 뭐 더 있죠? 지금 이십오도 있지, 이십오. 그럼 이십오는 이거 두 개 더한 거니까, 아 잠깐만 빼면 안 돼요? 하나, 둘, 셋, 넷, 다. 작은 거 두 개, 요거 이거 맞고,
오 플러스 C 다음 아니에요?
어? 뭐라고요?
오 플러스 C 다음이 이십, 이십오 아니에요?
일단은 지금 이십오는 제일 큰 거랑 제일 작은 거 더한 거죠. 그래 안 그래?
중복이네.
그럼 B 플러스 C가 있고 이비가 더 큰 건 맞죠? 그러면 지금 B 더하기 C 있고 이씨 있을 거고 총 몇 개예요? 지금 사 씨 개니까 그 몇 개 나와요? 사 씨면?
여섯 개.
여섯 개.
사 씨가 아니 일
아, 사 씨가 아니죠. 중복, 중복 허락, 중복 조합이죠, 이거.
사 곱하기
사피
P도 아니야. 파이야, 파이.
사파이 이요.
어. 아니야.
사 곱하기 사 아니에요? 사 그냥 사의 제곱 아니에요?
파이가 왜 나와?
그, 그, 중복, 중복 순열. 이게 파이야, 파이. 나중에 이거 엠파이어 이거 나와요, 이거.
아,
파이가 뭐예요?
중복 순열.
아쉽.
어?
확통가면 확통가면.
확통 안 할 건데.
이렇게
너 확통한 대학교 못, 못 가는데요?
확통해야 돼요?
니네 필수 과목이야, 니네.
진짜요?
어.
아, 쉬워.
봐봐. 야, 이비죠? 그러면은 여기서 이 다음 여기에? 여기에 이십오가 있고요. 그래, 안 그래? 이비고 B 플러스 C 있고 여기 B 플러스 이십 있고요. 이씨 있고 다 된 거 맞죠, 이거? 그럼 이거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 개 있는 거 맞아요? 왜냐면 그 같은 거 뺐잖아, 지금 우리가. 밖에 나오는 건. 되는 거 맞아요?
네.
그럼 봐봐. 그러면은 일단은 애매한 거 말고 확실한 거부터 좀 해보면 이 중에서 십이 제일 작고 그 다음이 오 플러스 B가 다음이죠. 그 다음이 오 플러스 C인 거고 얘들은 몰라요.
네.
크기를. 모르면 봐봐. 그 다음 어떻게? 그 다음은 이거 B 플러스 C가 더 크고 그 다음이 B 플러스 이십이 더 크고요. 얘도 몰라요. 그럼 이거는 얘가 지금 C 플러스 이십이 있고 사십 있으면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열, 일곱 개죠. 딱 이거예요. 딱 요거만 있는 거거든요. 일곱 개가. 그래 안 그래? 그러면 확실한 게 뭐냐면 봐봐. 우리는 지금 그 원소를 구해야 되는데 지금 나오는 게 뭐를 뭐, 빠진 게 뭐 뭐냐면 여기 이십오하고 이비하고 얘네 둘 빠졌죠. 이씨 빠졌지, 이씨. 맞아? 그러면은 봐봐. 이 값이 야, 이 둘이 같을 수 있나요? 어?
아니요.
야, 이게 둘 같으려면은 B가 십이 점 오 나와야 되잖아. 자연수가 아니잖아.
네.
그래 안 그래? 그러면은 지금 얘 둘이 같을 수 있나요?
네, 아니요.
지금 C가 이십이 제일 큰 거죠. 이게 봐봐. D가 우리가 쓴 게 여기 쓴 게 봐봐. 제일 큰 게 이십이고 제일 작은 게 오니까 얘는 오 플러스 이십이고 이거 더 큰 거 맞죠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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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같을 수 있는 거, 같을 수 있는 거.
둘은 같을 수 없죠? 아니지. 야, 이게 요렇게 더한 게 얘고요.
서로 다른 거구나.
요게 얘인데 같을 수 없잖아.
예.
그러면 될 수 있는 거는 이십오랑 이비랑 같아지거나 얘들 같아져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예.
이해돼요?
예.
근데 이비는 글렀죠?
예.
자연수라서. 그러면은 첫 번째 나오는 게 B 더하기 C 값이 이십오가 돼야 되는 거 맞죠?
B 더하기 C 네.
그쵸?
네.
그리고 봐봐. 얘는 C가 두 번 더한 거잖아.
네.
그쵸? 이건 얘 B 더하기 C가 두 번이고 얘는 값, 값 있으면은 요거는 어디까지 들어가야 돼요? 이 값이 야 얘가 둘, 이 둘이 같을 수 있나요? 이게? 요렇게? 불가능하죠?
네.
왜냐면 이건 제일 큰 거 두 개 더한 거 얘는 같은 거 두 개잖아. 같을 수 있는 거는 어 요거랑 둘이 같을 수 있는 거 아니에요?
예.
이해돼요?
예.
왜냐면은 이건 다를 수, 다, 이십 더 크니까.
예.
그러면 같을 수 있는 거는 얘 둘이 같아지는 것밖에 없죠.
예.
그럼 됐네요. 그러면 해보는 거 얼마? 이거? 그러면은 지금 B 플러스 C, B 플러스 얼마가 이십이, 이씨가 돼야 되는 게 맞아요?
네.
그러면은 봐봐. 얘 지금 해보면 B랑 C만 있으니까 이거 B랑 C 얼마 나와요? 이거 집어넣든가. B에다가 이씨 마이너스 이십을 집어넣으면 C인 거고 이십오인 거니까 뭐가?
십, 십오. 비씨가 십이랑 십.
B가 십이고 십오예요?
네.
그럼 됐잖아, 그러면.
네.
됐어요. 왜냐면은 이런 거는 문제가 많은 건 아니고, 야, 니네 되게 다른 게 뭐냐면 실종 교재에 있는 문제하고요, 내신 문제가 그 좀 결이 달라요.
왜?
그래서 이런 거는 좀 내신 문제밖에 없는 거예요. 납득이 돼요?
네.
예상이 돼? 집어넣었어요? 또 뭐 할까요?